이번에 출시한 모니터 받침대 신제품입니다. 첫 생산을 완료한 후에 개발 비용을 정산해 봤는데요. 약 삼백만 원 정도 들었더라고요. 일단 정산한 내용을 먼저 간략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세 페이지, 제품 설명서, 박스 디자인 등 시각 디자인 비용으로 팔십사만 원이 들었고, 박스 목형 제작에 육십팔만 원, 그리고 제품 열 개를 만드는데 개당 십오만 원씩 총 백오십만 원을 썼습니다. 그래서 전체 개발 비용은 약 삼백만 원 정도 들었습니다. 일반적인 제품 개발 비용에 비하면 굉장히 적게 들어간 편인데요. 아이디어 제품을 만들고 싶지만 개발 비용이 부담되어 망설이고 계신 분들에게 참고할 만한 괜찮은 사례가 될 것 같아서 내용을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제품 개발 비용은 크게 시설비와 인건비 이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시설비는 금형이나 생산 장비처럼 제품 생산을 위해 특수하게 제작되는 기계 설비를 말하는 거고, 인건비는 제품 디자인이나 설계 등에 투입되는 인력에 대한 비용이죠. 그러니까 개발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첫째로 시설비가 적게 들어가는 아이템을 선정하고, 둘째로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은 최대한 직접 수행을 하면서 외부 인력 투입을 최소화하는 것, 이 두 가지가 핵심 포인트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 모니터 받침대 개발은 이 두 가지 원칙이 잘 적용된 사례였던 것 같아요. 우선 저는 제품 디자인과 설계를 모두 직접 했어요. 혹시 디자인이나 설계는 전문가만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경험 없는 일반인이 어떻게 하느냐, 이런 의문을 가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비전문가가 제품 개발에 성공한 사례들이 셀 수 없이 많아요. 우선 제 경우만 봐도 그렇습니다. 저는 디자인 교육을 받은 적도 없고 제 사업을 하기 전에는 제품 디자인을 따로 해본 적도 없는 비전문가예요. 하지만 지금 저희 회사에서 판매하는 모든 제품은 다 제가 직접 디자인하는 것들이거든요. 저도 처음 창업했을 땐 이천만 원 넘는 큰 돈을 주고 디자인 전문 업체에 의뢰를 했었고요. 그 제품으로 디자인 상도 받았지만 자금 압박 때문에 제대로 팔아보지도 못하고 폐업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무리한 비용 투자는 위험하다는 걸 뼈저리게 경험하고 나니까 생각이 좀 바뀌더라고요. 그래서 재창업을 한 뒤에는 제품 디자인을 직접 해야겠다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제가 전문적인 디자인 능력이 없기 때문에 아주 뭐 혁신적이거나 화려한 디자인을 하지는 못해요. 그래서 제 능력으로 가능하면서 개인적인 취향에도 잘 맞는 심플한 디자인으로 제품을 만들기로 했습니다. 뭐 이 제품만 봐도 뭐 별거 없잖아요. 단순한 사각형들을 조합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복잡한 것들은 다 생략하고 딱 필요한 기능만 충실하게 구현하면 자연스럽게 심플한 디자인이 나오더라고요. 심플한 디자인은 유행을 타지도 않아서 언제나 일정 수준 이상의 수요가 늘 있기 때문에 실패 확률이 비교적 낮은 편입니다. 저처럼 여러분들도 다 디자인할 수 있어요. 기존에 있는 제품들 사용하다 보면 마음에 드는 부분이 있고 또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잖아요. 마음에 드는 건 유지하고 부족하다 싶은 부분은 자기 취향대로 조금씩 수정하고 변형해 가면 그게 디자인입니다. 저처럼 단순한 구조의 아이템을 선택하면 좀 더 수월하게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제품 설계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일반적으로 보면 전문적인 캐드 프로그램으로 도면을 그리는 걸 설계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요. 그건 그냥 도면을 그리는 스킬, 즉 테크닉에 불과한 거거든요. 설계의 본질은 제품의 구조를 구상하고 이걸 현실적으로 어떻게 구현할 것인가 하는 방법을 찾아내는 과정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건 캐드 프로그램을 쓸 줄 몰라도 다 할 수 있는 작업이에요. 저희 회사도 여러 개의 협력 공장들이 있는데요. 거기 가보면 저희 제품만 생산하는 건 아니잖아요. 다른 여러 회사들의 제품이 있고요. 그 중에 상당히 많은 제품들은 캐드 도면 없이 기획된 제품들이에요. 아이디어 있고 추진력 있으신 분들은 종이 한 장에 손으로 스케치해서 공장으로 가지고 옵니다. 그 스케치에 보면 제품의 형태하고 사이즈, 뭐 재질 정도밖에 없어요. 나머지 부족한 부분은 말로 설명해서 채웁니다. 정보 전달만 정확하게 하면 되는 거예요. 그게 제품 설계입니다. 공장에 가면 생산 장비에 맞게 도면을 입력하는 엔지니어가 다 있습니다. 정보 전달만 정확하게 잘 되면 제품 생산이 충분히 가능해요. 금액을 지불하는 경우도 있고, 뭐 친분이 있으면 말로 때우는 경우도 있고 다양한데요. 이건 개인이 가진 영업 능력에 따라 차이는 좀 날 수 있을 겁니다. 참고할 만한 제품이 있고 그걸 토대로 약간씩 일부분만 수정해서 제품을 개발하는 경우나, 또는 저처럼 이런 단순한 구조의 제품을 만들 땐 간단한 스케치만 있어도 충분히 제품화하는 게 가능합니다. 다음은 시설비인데요. 가장 큰 게 일단 금형비죠. 금형은 제품을 찍어내는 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똑같은 형태의 부품을 연속적으로 찍어낼 수 있게 만드는 금속 틀입니다. 제작 비용이 뭐 작게는 몇백에서 많게는 몇천씩 들어가는 비싼 생산 설비예요. 그런데 모든 제품이 이런 금형이 꼭 필요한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금형이 필요 없는 아이템을 선택해서 개발하면 큰 비용을 덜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 받침대 같은 경우에는 금형이 하나도 들어가지 않고 생산하는 제품이에요. 금속 펀칭 기계로 철판을 잘라낸 다음 절곡기로 접고 도장해서 만드는 거거든요. 이런 금속 절곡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나무나 아크릴을 잘라서 만드는 제품들도 있고요. 가죽이나 종이를 활용하는 제품들도 있죠. 요즘에는 쓰리디 프린팅을 활용하는 경우도 많이 늘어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찾아보면 금형 없이도 개발할 수 있는 제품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제품 출시하려면 시각 디자인 작업이 많이 필요한데요. 이번 개발에서 외주 용역을 쓴 건 이쪽이 유일했어요. 이건 크몽 같은 재능마켓을 잘 활용하면 저렴한 비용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제품 촬영하고 상세 페이지 만드는 것들, 이런 제품 설명서나 박스 디자인 같은 게 꼭 필요한데요. 재능마켓 플랫폼에서 작업자의 포트폴리오랑 후기를 꼼꼼하게 확인하고 진행하면 비교적 저렴하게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이디어 제품 개발해서 창업하고 싶은데 목돈이 없으니까 힘들겠다. 나만의 제품을 만들어서 판매하고 싶지만 투자할 자금이 없으니 위탁 판매밖에 답이 없겠다. 이렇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못하고는 자금의 유무보다는 기획력과 실행력의 차이라고 생각해요. 자금이 부족하면 초기 투자금이 적게 들어가는 아이템을 찾으면 됩니다. 그리고 내가 일 인 삼 역, 일 인 사 역 이상을 무조건 해야 한다라고 각오하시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내가 시도해 볼 수 있을 만한 아이템을 계속 찾아보고 필요한 기술이 있다면 적극적으로 공부하고 배우면서 부딪혀 보면 답이 찾아집니다. 저 같은 전문가도 일 년에 신제품 한 개 만드는 거 결코 쉽지가 않아요. 경험이 없는 분들은 이게 어려운 게 당연한 겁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아이디어가 있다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고요. 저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